타석에는 송호범 선수가 들어왔습니다.
자, 연예인 리그에서 3점 차는 뭐 한순간에 날 수 있거든요.
네.
자, 여기서 다시 마음을 다잡고 이번 이닝을 잘 마무리한다면 충분히 3점 차는 따라잡을 수 있는 스마일이라고 할 수 있겠죠. 자, 타순이 그렇지만 또 폴라베어스는 지금 4번 타자 또 송호범 선수거든요. 만만치 않은 타자예요.
네네. 뭐 아니면 도의 결과가 나오지 않을까 싶은데 궁금해집니다.
그렇죠.
최대 위기 김장열. 1-4 2루와 1루. 스윙! 되널. 네.
<laughs> 송호범 선수.
골프 <laughs> 스윙이 네, 순간적으로 좀 나왔습니다.
그렇습니다. 네.
아.
이건 야구도 아니고 골프도 아니고. <laughs>
네. 아, 그런데 우측에 적시타가 터집니다. 2루 주자 3루까지만 주자 만루. 지금은 타이밍이 좋았어요.
자, 지금도 뭐 거의 받아놓고 바깥쪽으로 지금 밀어치는 아주 좋은 타구를 날려보냈는데요.
네. 1-4 만루.
자, 폴라베어스 무섭네요.
진짜 대단합니다.
그렇습니다.
집중력들이.
지금 김장열 선수가요, 볼넷이 없어요. 타자와 승부를 가져가고 있는데, 아, 정말 무섭게 치네요. 송호범 선수는요, 지금 폼은 굉장히 이상했잖아요. 그냥 힘으로 그냥 밀어붙이고 있어요.
네.